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아, 예. 들어오세요.
아, 예.
저기 이분이 방 계약하실 분이에요.
아, 예.
아. 우와, 요새도 이런 미용실이 다 있네. 진짜 컨트리하다.
저기 아, 이쪽에 인사하세요.
아이,
이쪽은 세대 주시고요.
아, 예. 아, 아, 잠깐만요. 아, 예. 아, 하루 종일 걸어다녔더니 알이 똥똥 배겼네. 아, 죽겠다. 아,
이보세요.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
아, 깜짝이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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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, 아, 아.
아, 일단 다들 자리에 좀 앉으시고요. 아, 일단 자리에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예, 일로 오세요. 이리로. 예, 이리로. 예, 이리로. 아유. 예, 예, 앉으시고요. 뭐 서로 바쁘신 분들이고 하니 속전속결로 거래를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